주시기 바랍니다. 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함정명령 제522호 함종 호위함 함명 전남함 선체번호 831 위와 같이 명명함. 2025년 11월 25일 해군참모총장 대장 강동길.
역사를 보면 나라가 어려울 때 늘 해군이 있었습니다. 그 조선을 구한 것은 우리 조선의 수군이었습니다. 이순신 제독이 계셔서 거북선이라고 하는 당시 최첨단 배를 만들었고, 그 배를 통해서 우리 조선의 민초들과 함께 왜군을 물리치는데 바로 그 현장이 또한 이 앞바다이기도 합니다. 연평해전에서 승전했었던 후방을 지원을 했던 바로
둘, 셋! 하나, 둘, 셋! 잘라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진수를 축하하는 의미로 진수를 축하해 주시고요. 박수로 기념 촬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진수식을 거행한 전남함은 대한민국의 뛰어난 조선기술과 첨단 국방과학기술이 집약된 최신의 호위함입니다. 향후 전남함은 해역함대의 주역으로서 대한민국의 바다를 지키며 국민의 필승 해군 전통과 전남함의 명성을 이어나가겠습니다.